무신사 코트 이 가격에도 안 산다고? 10에서 17만원대. 이제는 가성비가 아니다. 퀄리티, 다양한 디자인, 자신의 개성보다는 무난한 디자인을 선호한다면 무신사 스탠다드 코트다. 이제 겨울 시즌 off로 10만원 아래 가격으로도 구매 가능하다. 용산 아이파크몰 무신사 메가스토어 오픈 기념으로 방문해보았다. 무신사 스탠다드, 무신사 입점 브랜드들 다양한 슈즈들이 입고되어 있으니 구경 가보자. 울 블렌드 오버사이즈 머프 발마칸 코트, 울 블렌드 오버사이즈 머프 디자인, 여유로운 실루엣, 래글런 소매 구조, 아웃 포켓 상단의 머프 포켓으로 좀 더 스타일리시한 발마칸 코트, 부드러운 느낌의 taupe 컬러 추천, 넥 비조 소매의 스트랩과 천연 소풀 단추, 23온즈 멜톤 원단 사용, 이도현 픽 캐시미어 블렌드 오버사이즈 싱글 코트, 캐시미어 12% 혼용으로 촉촉한 촉감 선사, 베이직한 디자인이지만 어깨선 자연스럽게 drop, semi 오버핏, medium gray 추천. 싱글 코트 아직이라면 무탠다드 싱글 코트로 입문해보자. 분위기 있는 트위드 울 자켓, 이제는 해리스 트위드 블레이저까지 다양한 아우터 아이템들, 롱 기장이 부담스럽다면 하프 발마칸 코트도 시도. 특히 아이파크몰 무탠다드 아우터는 다양한 숏 블루종 종류가 많으니 픽해보자. 캐시미어 블렌드 daddy shoulder 더블 롱 코트, tan 브라운 더블 코트로 분위기 제대로 내고 싶다. 여유로운 실루엣의 캐시미어 블렌드 코트, 레트로 무드의 트렌디함을 살렸다. peaked 라펠로 클래식 vibe까지, 25온즈의 두꺼운 이중지 원단에 캐시미어 혼용까지, 원단이 부드럽고 탄탄하다. 적당한 길이로 모장을 살린 가공, 어깨에는 4패드와 sleeve 헤드를 사용해 안정적인 형태 유지. 단돈 18만원대 구매 가능. 이런 가성비가 어디 있나. medium gray도 vibe가 좋다. 캐시미어 블렌드 오버사이즈 더블 코트 taupe, 캐시미어 12% 혼용, 25온즈의 두꺼운 이중지 원단이 더블 코트, taupe색으로 부드러운 남자 분위기, 와이드한 리퍼 칼라가 특징, bold한 웰트 포켓, 멋진 가이드. 패션 토커, 좋아요 구독.